고수의국어 안종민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수능특강 문학 고전시가 10번 작자미상의 제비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제비가는요, 하늘에 날아가는 그새 제비입니다. 여름철새 제비. 네, 이것은 경기도 12잡가 중에 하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수능에서는 유산가라고 하는 경기 12잡가 중에 하나인 작품이 수능에 출제된 적이 있는데요. 좀 오래됐고요. 역시 잡가가 가사랑 좀 공통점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조심스럽게 출제 가능성 별표 3개 정도 봅니다. 자, 제비가는요, 잡가라고 하는 갈래의 특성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잡가는 연행, 그러니까 그 장터에서 이것이 공연이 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잡가는 노래이기 때문에 노래 연주를, 연행을, 창을 하게 되는데, 그 목적으로 그 당시 굉장히 유행했던 유행가의 성격이 좀 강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 유행했던 표현이라든지 고사성어라든지 한자어구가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데요. 그 당시 유행했던 갈래인 판소리죠. 판소리라든지 아니면 다른 잡가라든지 아니면 민요라든지 아니면 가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른 잡가 이런 것들을 다 빌려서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제비가도 대표적으로 세 갈래를 여러분 끌어섰다고 보면 되는데요. 여기 파란 부분에 보면 쌤 읽어볼게요. 농춘 화답에 짝을 지어 쌍거 쌍내 날아든다. 말 잘하는 앵무새 춤 잘 추는 학두루미 라는 부분이 제비가에 나옵니다. 그런데 문제 여러분 2번을 보시면요. 보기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잡가의 특징 중 하나는 다른 작품과의 교섭이 활발하게 일어난다는 점인데, 제비가의 경우에 새타령과 사설을 공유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새타령의 부분을 여기 인용했는데요. 파란색 부분 읽어보면 울림 비조 무새들이 농춘 화답에 짝을 지어 쌍거쌍내 날아든다. 말 잘하는 앵무새 춤 잘 추는 학두루미. 여러분 어때요? 우리 제비가에서 나왔던 구절과 일치하죠. 그래서 원래 잡가 새타령에 있는 인기 있는 부분을 제비가에서 끌어서 빌려서 차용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외에도 우리 이 잡가 제비가는 판소리 춘향가 쌤이 노란색으로 표시했고요. 그리고 판소리 흥부가 빨간색으로 표시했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새타령, 아까 쌤 표시해드렸던 요 부분을 이렇게 짬뽕해서 잡탕밥처럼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잡가라는 갈래 이름을 쓰는 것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내용이 굉장히 유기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비유기적이다 라는 부분을 이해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내용을 그러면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처음에 노란색 여러분 형광펜 칠하시고요. 요거는 판소리 춘향가를 차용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만첩 산중에 그러면 만개로 겹쳐 있는 산 속에 늙은 호랑이가 살진 암캐를, 개를 물어다 놓고 애 어르고 노닌다 라는 부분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판소리 춘향가에 나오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춘향가에서 범이 개를 어르고 다니는 부분은 이것이 이몽룡, 이도령으로 원관념이 숨어 있는 것이고요. 살진 않게는 춘향이를 암시 비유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둘이 사랑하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르고 노닌다는 부분은 욕망을 추구하는 부분입니다. 욕망을 추구하는 부분입니다. 이도령 입장에서. 그러면 광풍에 미친 바람에 낙엽처럼 직유법, 벽허, 푸른 허공에 둥둥 떠나간다. 그러면 둥둥이라는 표현 의태어죠. 의태어와 의성어는 음성 상징어입니다. 음성 상징어가 이 작품에서 굉장히 중요하고요. 떠나간다에 니은다, 어르고 노닌다에 니은다. 자, 이런 것들은 가군을 형성하면서 현재법이 사용된 부분입니다. 자, 근데 이도령 입장에서 바라보면 낙엽처럼 둥둥 떠나가는 것은 욕망이 약간 좌절된 느낌이죠. 마음대로 다니지 못하는 부분이죠. 일락서산, 일락, 해가 지다. 서쪽 산에. 그러면 서쪽 산에 해가 지고죠. 그러면 여러분, 해는 뚝 떨어진다는 말과 중복됐죠. 그럼 왼쪽에는 한자어이고 오른쪽에는 고유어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중복됐죠. 그래서 의미가 중복되었다. 음수를 맞추기 위해서 그렇게 봐도 되고요. 잉여적 표현이다. 굳이 필요 없는 말을 중복해서 남는 소리가 나왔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그럼 이 표현과 똑같이 달이 뜬다. 달이 뜬다. 동쪽 고개에. 그럼 이 부분도 여러분 비슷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표현상 특징으로는 금방 말했던 부분과 의미 중복되는 부분과 일락서산에 해가 뚝 떨어져 라는 부분은 통사구조 반복이 됐습니다. 그죠? 통사 구조가 반복이 되어서 대구법이 사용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만리장천에, 만리는 그 거리죠. 그죠? 만리, 만, 리, 긴 하늘에 울고 가는 저 기러기. 그리고 빨간색 판소리 흥부가 부분입니다. 제비를 후리러 나간다. 자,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여러분, 흥부가 제비를 치료해줬죠. 그리고 은혜를 갚는다고 제비가 다시 돌아와서 흥부한테 박씨를 물어다 주잖아요. 근데 그 박씨를 물어다 줘서 박이 열리죠. 그죠? 박이 열렸는데 대박이 났죠. 그죠? 그래서 큰 금은 보화가 나오게 됩니다. 보화가 나오게 되고 흥부는 엄청난 부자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형, 욕심 많은 놀부가 제비를 치료해줘서 흥부처럼 부자가 되고 싶은 거예요. 더 큰 부자가 되고 싶어서 제비가 우연히 이렇게 다쳐서 치료해 주는 게 아니라 일부러 제비를 잡으러 다닌다. 요 부분 있죠. 그죠? 이 부분을 차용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놀부가 제비를 후리러 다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비를 후리러 나간다. 제비를 후리러 나간다. 반복이 됐고요. 복희씨. 복희씨는 여러분 중국 고대의 저 전설 속에 제왕이에요. 근데 이분이 여러분 그물을 만들었답니다. 그물을 최초로 제작했다, 발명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맺은 그물 두루쳐 메고서 나간다. 망탕산으로 나간다. 우이어 우이어 어허고 어이고. 요 부분은 이제 여러분 여음구입니다. 의미 없이 여음구가 됐습니다. 여음구. 남는 소리라는 뜻입니다. 여음구. 의미상 관련 없는 저 제비 네 어디로 달아나노? 그러면 제비를 후리러 나가는 부분은 욕망을 추구하는 부분이고요. 어디서 달아나노 하고 결국 못 잡는 부분은 욕망 좌절 부분이 되겠습니다. 백운을 박차고 흰 구름을 박차고 그 다음에 검은 구름을 무릅쓰고 그러면 이제 색채 대조가 일어납니다. 그죠? 색채 대비가 일어납니다. 반공중에, 반쯤 공중에, 반쯤 공중에, 높지 않은 공중에 높이 떠서 우이어 어허허 어이고. 다시 한번 여음구가 반복이 됐네요. 달아를 나느냐. 의문형 종결이죠. 내 집으로 훨훨 오더라. 욕망 추구하는 부분입니다. 훨훨 하는 것도 의태어가 되기 때문에 음성 상징어. 선생님 음성 상징어 음상이라고 쓰겠습니다. 다 오너라. 명령법. 양류상에, 양류는 여러분 버드나무입니다. 버드나무 양자, 버드나무 류자 위에 앉은 꾀꼬리, 제비만 여겨. 그러니까 꾀꼬리를 제비로만 여겨서 누가? 놀부가 후린다. 착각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여음구. 아하, 이에 이에 에헤야. 그러면 요것도 여음구. 니 어디로 향하느냐 물음표. 이렇게 됐죠. 자, 그러니까 꾀꼬리를 제비로 여겨서 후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더니 또 새타령, 노란색 부분. 노란색 부분은 여러분 그 춘향가네요. 춘향가. 춘향가 부분을 살짝 차용하다가 새타령을 차용하는 부분, 마지막 부분이 나옵니다. 공산야월. 공산야는 텅 빈, 공백할 때 텅 빈. 그 다음에 산에 밤, 달이죠.
밤에 달이 텅 빈 산에 떴을 때 달이 밝은데, 이 시각적 심상이고요. 시각적 심상이고, 그럼 새들이 나열되기 시작합니다. 제비에 꾀꼬리 나왔죠? 두견새가 나옵니다. 슬픈 소리, 두견새 소리, 두견새 소리. 그러면 청각적 심상이 나오게 되네요. 그 다음에 슬픈 소리, 두견새, 슬픈 소리의 두견성, 슬픈 소리, 두견새. 그러니까 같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A가 있다면 A prime이 사용된 거죠. 그러면 여러분 반복과 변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복과 변주. 두견성하고 두견제하고 두견새 소리 같은 뜻입니다. 변주. 월도천심에, 월도천심은 달이 도착했어요. 도달했어요. 하늘의 중심에. 그러면 달이 하늘의 가운데 떴을 때 밤 깊은 시간. 그리고 삼경은 밤 11시부터 새벽 1시까지 2시간. 약간 깊은 시간에 어느 낭군이 날 찾아오리 하는 거는 여러분 춘향이 입장에서 보면 욕망이 좌절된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찾아오리라고 하는 부분은 뒤에 물음표를 칠 수 있으니까 찾아오지 않는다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찾아오지 않는다. 어느 낭군이 날 찾아오리, 찾아오리, 찾아오지 않는다. 그러면 의문문을 평서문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설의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느 낭군이 날 찾아오리는 이제 춘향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는 욕망이 좌절된 부분이다. 좌절. 울림비조. 울림비조는 빽빽할 울자입니다. 나무 빽빽할 울자. 빽빽한, 글씨가 굉장히 빽빽하죠. 그죠? 빽빽한 숲에 날아가는 새. 그럼 요것도 잉여적 표현이 되겠죠. 그죠? 새가 저 조니까 잉여적 표현이 되고, 뭇 하는 걸 여러 이런 표현. 여러 새들이 농춘화답에, 농은 희롱한다, 놀린다. 그 다음에 봄, 따뜻하게 대답하는 거죠. 화답, 화답한다. 그러면 봄을 희롱하며 화답하면서 짝을 지어서 쌍거쌍래, 쌍으로 거래 갔다가 쌍으로 온다, 오며, 오며 할까요? 오며 날아든다. 말 잘하는 앵무새, 열거하고 있습니다. 열거, 나열, 열거, 열거, 나열. 말 잘하는 앵무새가 있고 춤 잘 추는 학과 두루미 있습니다. 학두루미. 그러면 이것도 통사구조 반복의 대구법이 되겠죠. 문체 좋은, 문체는 문양입니다. 문양, 무늬, 무늬와 색깔이죠. 채색할 때 색깔, 색깔이 좋은 공작새, 공기 적다, 공기, 뚜루루루루루. 요것도 음성상징어가 되겠네요. 음성상징어. 숙궁, 그죠? 음성상징어. 접동, 음성상징어. 스르라미, 스르라미, 이것도 의태어로 음성상징어. 호반새, 날아든다. 날아든다 이렇게 반복되죠. 그죠? 날아든다. 반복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두 줄을 보면 요거는 이제 아까 나왔던 이제 판소리 흥부가 부분을 차용해서 기러기 훨훨 방울새 떨렁 다 달아나고, 그러면 훨훨 떨렁 하는 부분도 음성 상징어가 되겠죠. 다 날아나고 날아들고, 얘네들은 날아드는데 제비만 다 어디 달아나노 하고 끝났습니다. 그러면 기러기는 날아오고 제비는 달아나고, 그러면 이것도 대조가 일어나네요. 대조. 그러면 마지막 부분은 우리 놀부 입장에서 바라본다면 욕망이 좌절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굉장히 유기성이 떨어지지만 이 세 개의 갈래 작품인 판소리 춘향가, 그 다음에 판소리 흥부가, 그 다음에 잡가 새타령을 이렇게 빌려 써서 이 잡탕밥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나오는 유행했던 표현 구절, 한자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판소리 제비가는 이런 특성을 이해하면서 여러분이 노란 거, 빨간 거, 파란 거 알겠죠? 위에 있는 노란 거, 빨간 거, 파란 거 요거 차용됐다는 거 여러분 이해하시면서 이 작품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비가 작품 해설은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 작품에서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